오빠, 퇴근했어? 나 지금 오빠 회사 거의 다 왔는데.
오늘 일찍 퇴근했네. 나도 이제 곧 마무리하고 내려갈 거야. 저녁 뭐 먹을래?
오늘 월급날이니까 내가 쏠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이야기해.
그래, 그럼 오랜만에 한우 꽃등심 한번 먹으러 갈까? 소고기 구경해본 지 너무 오래됐다.
꽃등심? 그건 좀 너무 비싸지 않아? 내 벌이로 한우 꽃등심은 좀 그렇고 수입 갈비살 정도는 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 갈비살 먹으러 갈래?
아, 오늘 완전 꽃등심 먹고 싶었는데. 요즘은 수입이나 한우나 별로 차이 없지 않나?
왜 차이가 없어? 가격이 두 배, 세 배 차이 나는데. 난 회식할 때 부장님 법카로 먹을 때 말고는 내 돈 주고 한우 먹어본 적도 없어.
그런 것도 한 번씩 먹어보고 그래야 하는 거야? 맨날 싸구려만 먹으면 맛있는 음식이 뭔지 모르잖아.
그럼 오빠 월급날에는 왜 맨날 삼겹살만 먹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오빠가 사는 날에는 한 번도 비싼 음식 먹으러 간 적 없었잖아. 회라도 한 번 먹으러 가면 꼭 반반 계산했고.
남자 여자 그런 거 따지는 시절은 아니잖아. 어차피 너도 돈 벌고 나도 똑같이 직장 생활하면서 돈 버는 입장인데 남자한테 비싼 거 사달라고 하는 건 너무 옛날 스타일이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갑자기 나한테 꽃등심 사달라고 하니까 조금 당황해서 하는 말이야. 둘이서 한우 먹으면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나오잖아. 그 정도면 내 보름 생활비는 되겠다.
그냥 한번 해본 소리지 농담도 못하니? 내가 너한테 한우 얻어먹어봤자 뭐 하겠어? 그냥 여기 앞에 자주 가던 냉동 삼겹살 먹으러 가자. 애초에 처음부터 거기 갈 생각이었어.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이야기하지. 괜히 나만 나쁜 사람 된 것 같잖아.
알겠어. 그런 농담 안 할게 이제. 그건 그렇고 주말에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는 건 알고 있지?
알아. 근데 어디서 볼 거야?
우리 엄마 집 근처에 자주 가는 단골집이 있거든. 거기 진짜 맛있어. 너도 깜짝 놀랄 거야.
그래, 뭐 알아서 좋은 곳으로 예약했겠지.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거라 떨린다. 선물 같은 건 뭐 사가야 하지?
선물은 생각 안 해봤는데. 한우 어때, 한우?
한우 이야기는 그만 좀 해. 재미없어.
알겠어. 선물은 무슨 선물이야. 그냥 가도 돼.
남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었고 이제 슬슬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중이라 양가 부모님들께 인사를 드렸어요. 저희 부모님에게 먼저 인사를 드렸었고 그때는 저희 집 근처 한정식집에서 꽤 비싼 코스 요리를 먹었습니다. 보름 후에 남자친구 부모님을 만나는 자리였고 저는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아침 일찍 미용실도 들렀고 옷도 굉장히 신경 써서 입고 갔어요. 하지만 단골집이라고 저를 데려간 곳은 정말 흔하디 흔한 동네 밥집이었고 일 인분에 구천 원인 제육볶음 백반을 네 개 시켜놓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탈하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며느리감이 처음 인사하러 온 자리인데 너무 신경을 덜 쓴 건 아닐까 싶더라고요. 약간 무시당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지만 원래 저런 집안이겠거니 생각하고 나쁘게 여기진 않으려고 했어요.
어제 진짜 재미있었다. 그치? 엄마 아빠가 자기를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
그래, 좋게 봐주셔서 다행이긴 하네. 처음 뵙는 거라 걱정 엄청 많이 했었거든.
엄마는 아예 며느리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 한 번 더 보고 싶다면서 식사 약속 잡으라고 하시더라. 자기는 언제가 괜찮을 것 같아?
한번 뵙는 것도 엄청 부담됐는데 바로 또 만나자는 건 좀.
부담 갖지 마. 이미 우리 결혼 승낙은 어제 하신 거나 다름없어. 앞으로는 편하게 얼굴 익히면서 친해지면 된다니까.
알겠어. 미리 자주 뵙고 친해지면 좋지 뭐.
그럼 바로 이번 주 주말 어때? 다 같이 점심이나 먹자.
그렇게 바로? 알겠어. 생각해보니 따로 약속도 없고. 이번 주 토요일에 뵈면 될 것 같네. 어제 먹었던 밥집이 맛있긴 하더라. 또 거기 가게.
거기도 맛집이긴 한데 이번엔 다른 곳 갈까? 이번엔 아빠가 민물장어 드시고 싶다 하더라고.
민물장어? 점심부터 그런 걸 먹어?
왜? 집 근처라서 괜찮아. 어차피 택시 타면 금방이라 술 한잔 할 수도 있고. 우리 아빠가 장어를 진짜 좋아하시거든.
그래, 나야 뭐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긴 해. 오랜만에 민물장어 좋지.
그럼 이번에는 자기가 계산하는 거지?
내가 계산해야 돼?
어제 먹은 건 내가 계산했잖아. 이번에는 자기가 계산하는 게 보기에 좋을 것 같은데? 어른들이 보시기에도 그게 낫잖아.
어머님, 아버님도 계신데 내가 계산하는 게 조금 건방져 보이지 않을까? 너가 뭔데 계산하냐고 하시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우리 부모님은 최신식이라 그런 건 신경 안 쓰셔. 오히려 예비 며느리가 산다고 하면 좋아하실 거야.
그래, 그럼 내가 살게.
진짜? 알겠어. 내가 부모님한테 이야기할 테니까 토요일 점심으로 예약해 놓을게. 우리 엄마 아빠 장어 귀신이거든. 예비 며느리가 산다고 하면 엄청 좋아하시겠다.
처음 인사드리러 갈 때는 남자친구가 식사비를 계산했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두 번째 약속을 잡고 그때는 저보고 식사비를 내라 하는 겁니다. 자기 아들이 살 때는 동네 백반집에서 만 원도 안 하는 식사를 했으면서 저한테 밥을 사라 할 때는 일 인분에 삼만 원 정도 하는 민물장어를 먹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기분은 조금 찜찜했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시원하게 밥을 한번 샀습니다. 생각해보니 우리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비싼 밥을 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 죄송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일 인분에 삼만 원짜리 장어였는데 사 인분을 시키고 모자란 것 같아서 이 인분을 추가로 주문해 술값까지 이십만 원 돈이 나왔어요. 제 벌이를 생각하면 한 번쯤 못 먹을 돈은 아니었지만 평소에 그런 사치를 잘 부린 적이 없었습니다. 하도 비싼 밥이라 돌아와서 자꾸 부모님이 마음에 걸려 다음날 저희 부모님도 모시고 나가 장어를 사드렸어요. 문제는 그 뒤로도 종종 남자친구 집에서 저를 불러서 밥을 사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야, 내일 뭐해? 내일 우리 엄마 아빠랑 저녁 먹을래?
내일? 저번 주에도 먹었는데. 너무 주말마다 만나는 거 아니야?
자주 만나면 좋지 뭐. 다음 달에 상견례 하기 전까지 몇 번 더 보자 하시더라.
그래, 알겠어. 내일 저녁에 시간 비울게.
그럼 내일은 뭐 먹을까? 회 어때? 요즘 회 먹은 지 오래된 것 같다.
뭐 아무거나 먹어. 난 아무거나 다 괜찮으니까 어머님, 아버님 좋아하시는 거면 돼.
알겠어. 그럼 우리 가족 자주 가는 횟집에 예약해놔야겠다. 내일은 자기가 사는 날인 거 알지?
또, 또 나보고 사라고?
또라니, 저번 주에는 내가 샀잖아. 너 한 번, 나 한 번 똑같이 공평하게 번갈아 가면서 사는 거야.
어이가 없네. 지금까지 오빠가 샀을 때는 백반, 삼겹살, 생선구이 먹으러 갔고, 내가 살 때는 민물장어, 소갈비 먹으러 갔어. 근데 이번에도 나보고 회를 사라고?
아니, 너는 뭘 그런 걸 다 따지고 있냐? 똑같이 한 번씩 사는 건데.
그게 똑같다고 생각해? 오빠가 살 때는 네 사람이 밥 먹으러 가서 오만 원이면 끝이잖아. 근데 내가 산다고 할 때만 왜 비싼 걸 먹으러 가는데?
너 그거 완전 오해라니까? 왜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 누가 무슨 음식을 사던 그게 뭔 상관인데?
이게 상관이 없다고? 나도 그냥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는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지금까지 너네 부모님 밥 사드리느라 쓴 돈이 사십만 원이거든. 내가 먹은 거 뺀다 치고 삼십만 원 입금해. 그냥 그거 받고 끝낼 테니까.
끝내자고? 아니, 밥 좀 사라고 했다고 헤어지자는 거야?
너랑 너네 식구들이 너무 쪼잔하게 머리 굴리는 게 보여. 내가 산다고 할 때만 비싼 음식 먹고 사이드 메뉴나 술도 맘대로 시키잖아. 대충 인성 파악됐으니까 빨리 돈이나 보내.
와, 진짜 웃긴다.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엄청 계산적이구나?
계산적이고 뭐고 너한테 그런 말 듣고 싶지 않으니까 빨리 돈이나 보내고 끝내.
야, 너 나중에 후회하지 마. 잘못했다고 빌어도 다시 안 받아줄 거니까.
결국 저는 삼십만 원을 남자친구에게 돌려받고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연애할 때부터 항상 작은 돈을 끝까지 따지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털털한 편이라 데이트할 때 누가 더 많이 내고 적게 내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유독 본인이 비싼 식사를 계산하면 저한테 커피나 후식을 사달라 하더라고요. 그 집안 식구들 몇 번 봤더니 전부 똑같은 성격이었고 아마도 일부러 저한테 밥을 사라 하고 비싼 음식을 먹었던 것 같아요. 저런 쪼잔한 인간들을 결혼 전에 미리 알고 피하게 되어 다행이라 생각하려고요.
나 어떡해. 아까 병원 갔다 왔는데 진짜 임신이 맞대. 아직 졸업도 못했는데 나 어쩌면 좋지?
그게 정말이야? 진짜 큰일이네. 아이 아빠는 아직도 못 찾았어?
내가 그때 매일 클럽 다니고 맨날 남자들이랑 놀았는데 그중에 연락되는 사람이 거의 없어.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일단 너희 부모님한테 먼저 알려야지. 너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이제 나이 스물셋인데 앞으로 네 인생 어떻게 될지 지금 달렸어.
우리 엄마 아빠가 알면 나 가만히 안 놔둘 거야. 작년에 우리 언니도 남자친구랑 일박 이일 여행 갔다가 들켜서 머리 다 밀어버렸잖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어떻게 하면 좋지?
너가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일단 혼날 땐 혼나더라도 부모님한테 바로 말씀드려야 해. 어떻게든 그 남자를 찾아서 같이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너도 우리 부모님 성격 알잖아. 진짜 사실대로 이야기하면 나 무사하지 못할 거야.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
다른 건 몰라도 이 문제만큼은 어른한테 알려야지. 너랑 나랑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소용없어.
나 이제 어떡해.
제 친구는 대학교 사 학년 여름 방학이 시작할 쯤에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평소 술 좋아하고 남자 만나는 걸 좋아하던 친구였는데 아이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지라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게다가 걔네 부모님이 진짜 진짜 엄하고 무서우신 분들이라서 친구는 임신 초기에 말도 못하고 숨기다가 결국 임신 육 개월이 넘어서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에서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졸업을 얼마 남겨놓지 않은 시점에서 대학이고 뭐고 바로 걔네 부모님이 친구를 끌고 본가로 데려가 버렸고 그 후로 몇 달 뒤에 결국 혼자서 아이 낳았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지금은 그 일이 있은 뒤 삼 년이 지났는데 한동안 아이 키우느라 바빠서 그런지 연락도 되지 않았던 친구가 최근 들어 먼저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하지만 그 삼 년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지금은 자기 부모님과는 연을 끊고 다른 남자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야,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내 인생은 되는 일이 없지?
왜 또 무슨 일이야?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딨냐? 다 힘든 거지 뭐.
오빠가 지난주에 회사에서 또 잘렸대. 같이 일하는 사람이랑 주먹질하고 싸웠다더라고.
또 그 회사 다닌 지 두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성격 조금만 줄이시라 그래. 너네 내년 봄에 결혼식 올린다면서? 그때까지 돈 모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말이 일단 이번 주까지는 좀 쉴 거라면서 지금 또 친구들이랑 술 마신다고 나갔어. 가뜩이나 돈도 얼마 안 남았는데 미치겠다니까.
그러게, 너가 진짜 걱정이 많겠다.
생활비도 지금 거의 바닥나서 당장 카드로 살아야 돼. 다음 달부터는 어떻게 해야 할지 진짜 모르겠다.
너네 애가 지금 네 살인가? 지금 어린이집 다니고 있지?
그렇지. 낮에는 맨날 어린이집 가고 있지. 그것도 이래저래 신경 써줄 거 많아서 피곤하더라. 친구들이랑 태권도 학원 다니고 싶다는데 학원비도 없어서 못 보내고 있어.
그럼 너 낮에 잠시 아르바이트라도 할 생각 없어? 우리 엄마 친구가 너네 집 근처에서 편의점 하시는데 거기에 얘기하면 낮에 여섯 시간 정도 아르바이트 할 수 있을걸?
편의점. 에이, 그거 돈 얼마 주지도 않잖아. 그거 벌어서 뭐해. 우리 오빠가 일을 열심히 해야 상황이 해결되지.
그래도 요즘 시급이 거의 만 원인데 주말 빼고 평일에만 여섯 시간씩 하면 아이 태권도 학원 보내고 간식비 정도는 너가 벌 수 있지 않을까?
너는 지금 한 달에 얼마 버는데?
나? 나는 월급 이백팔십만 원 정도 받아.
너는 지금 돈을 그만큼 벌면서 나보고 편의점에서 알바나 하라고? 내가 거지도 아니고. 진짜 자존심 상할라 그래.
아니, 자존심 상하라고 한 말은 아니었어. 일단 지금 상황이 힘들다고 하니까 알바라도 하면 도움될 줄 알았지.
진짜 기분 나쁘니까 그 이야기는 그만했으면 좋겠어. 내가 돈을 안 버는 게 문제니? 우리 오빠가 정착을 못하는 게 문제지. 나 말고 우리 오빠한테 일자리 좀 소개시켜줘. 사람이 욱하는 성격이 좀 있어서 그렇지. 능력은 있는 사람이거든.
어, 그래. 나도 한번 알아볼게. 애 낳고 삼 년이 지난 친구는 예전이랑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 대학 다니던 시절에는 인기 많고 성격도 밝아서 주변 사람들이 다 친구를 좋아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매일 우울한 이야기를 쏟아내는 아줌마가 되어 있었습니다. 항상 자기 인생이 애 때문에 망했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고 자기가 불쌍하지 않냐고 신세한탄을 하곤 했었는데 그 와중에 자존심은 있어서 조금이라도 무시당하는 것 같으면 바로 정색하고 화를 내곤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집에서 살림만 하니까 보통 낮에 아이 어린이집 보내놓고 저한테 연락을 자주 하는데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중이라서 근무 중에 답장 보내기도 힘들어요.
제가 대답을 하던 말던 상관 안 하고 본인 신세 한탄만 계속하니까 듣는 저도 피곤하고 일에 집중도 안 되고 미치겠더라고요. 그나마 제가 친구로서 해줄 수 있는 건 가끔 한번 얼굴 보면 친구 아이한테 만 원이라도 용돈 주고 힘내라고 위로해주는 것뿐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친구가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소리를 자꾸 해서 부담을 느끼던 참이었습니다.
야, 어떡해. 우리 애가 갑자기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올라가.
삼십구 도? 너무 높은 거 아니야? 해열제는 먹여봤어?
집에 해열제 같은 것도 없어. 이 시간에 약국 문 열었을까? 어쩌면 좋지?
해열제는 편의점 같은 데서도 팔 거야. 좀 이상하다 싶으면 병원 응급실이라도 가봐.
편의점은 비싸지 않나? 돈도 얼마 없는데. 응급실은 일반 진료보다 훨씬 비싸지? 지금 병원에 가긴 가야 할 것 같은데. 나 얼마 전에 카드도 정지당했어.
네 남자친구는 지금 뭐 하는데? 애가 아프다는데 당장 병원에 데려가야지.
야, 그래도 우리 오빠 욕하지 마. 어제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다가 넘어져서 허리를 삐끗했나 봐. 오늘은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만 있어. 오빠도 병원 가서 엑스레이라도 찍어봐야 할 것 같은데. 애까지 아프니까 진짜 내가 미치겠다.
아, 진짜 답답하다. 일단 아이 병원이라도 먼저 가봐. 당장 돈 없더라도 진료는 봐주실 거야. 나중에 준다고 하면 어떻게든 되겠지.
돈도 없는데 병원에 어떻게 가? 너가 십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
십만 원. 지난번에 생활비 없다고 빌려간 이십만 원도 아직 안 갚았잖아. 그전에도 십만 원 빌려간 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게 중요해? 애가 아픈데 병원도 못 가고 있는데. 나중에 오빠가 제대로 된 회사에 취직하면 한 번에 갚아주면 되잖아.
진짜 미안한데 나는 더 이상 돈으로는 도움을 못 주겠어. 내 생각에는 너가 다시 부모님 댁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남자랑 진짜 결혼할 생각이라면 앞으로 연락 그만했으면 좋겠어.
하, 진짜 십만 원 가지고 엄청 유세 떠네? 너도 나중에 결혼하고 애 낳아봐. 그때는 내 마음 이해할 수 있을걸?
내가 빌려준 삼십만 원은 그냥 내년에 너 결혼할 때 축의금 미리 했다고 생각할게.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우리가 서로 마음의 여유가 생길 때 그때 다시 연락하자. 미안해. 이만 차단할게.
야, 너가 그러고 도 친구냐? 내가 너한테 이런 이야기도 못해?
그렇게 저는 친구 하나를 잃었습니다. 대학교 때 사 년 동안 정말 가깝게 붙어 다녔던 친구예요. 그대로 졸업하고 좋은 직장 들어갔으면 앞길이 창창했을 것 같은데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망가져 버린 건지 모르겠어요.
결혼한다는 남자친구는 아무리 봐도 가망이 없어 보이고 친구도 이제 애가 좀 컸으면 나가서 일을 할 생각을 해야 하는데 그럴 생각 자체가 없더라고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 점점 노골적으로 돈 이야기를 하며 무리한 부탁을 하니까 이제는 연락을 완전 끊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딱하고 안쓰럽지만 스스로 바뀔 생각이 전혀 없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지랖 부리는 것 같지만 그 남자랑 빨리 헤어지고 스스로 자립하는 것이 나아 보여요. 친구가 낮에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자리도 소개시켜줄 수 있었지만 그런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자존심이 상한다느니 저보고 너무 냉정하다고 화를 먼저 내더라고요. 저도 마음 아프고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는 싶지만 이 친구랑 연락하고 있으면 저까지 우울해지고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에요. 언젠가 다시 서로의 상황이 좋아지고 부담을 주지 않는 상황이 된다면 그때는 웃으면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